독도도 내 조국입니다.
자, 이 년 전 평창 동계 올림픽을 앞두고 열린 북한 삼지연 관현악단의 국립극장 특별무대였죠. 현송월 단장은 보신 것처럼 원래는 제주도 한라산도 내 조국입니다 라는 가사를 바꿔서 독도도 내 조국이다 라고 노래를 불렀습니다.
한라산도 독도도 내 조국입니다.
얼굴 표정, 손동작 하나하나에까지 절절한 감정이 드러나기도 했는데요. 당시 일본은 한반도기에서 독도를 빼달라는 등 떼를 쓰고 있었던 때라 반향이 더 컸습니다.
네. 남한과 북한 여러 사안에 대해서 입장이 다르지만 어쩌면 거의 유일하게 같은 입장인 게 바로 독도는 우리 땅이다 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올 초 일본이 또 독도가 자기네 땅이라고 우기면서 무슨 전시관을 확장 개관할 당시를 볼까요?
극우 보수 깡패들을 비롯한 어중이 떠중이들이 연일 무리로 몰려들어서 이 독도가 저들 땅이라고 고아대면서 추태를 부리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 정부도 폐쇄를 요구하면서 항의의 뜻을 전하긴 했지만 북한의 반응은 차원이 다릅니다.
네.
일본 반동들은 별의별 광적인 영토 강탈 야망을 부린다고 해도 독도가 결코 저들 것이 될 수 없다는 것을 똑똑히 알아야 합니다.
자, 얼마 전에도 일본 정객들이 입만 터지면 죄처되는 독도 영유권 나발은 황당한 궤변이라면서 독도는 어제도 오늘도 앞으로도 우리 땅이다. 남의 땅을 넘보는 영토 강탈 책동은 멸망을 앞당기는 자살행위임을 똑바로 알고 경거망동하지 말라고 경고하기도 했죠.
제 친구나 주변 사람들은 정말 우리가 하고 싶어도 외교 문제나 여러 관례상 하지 못하는 말들을 북한이 대신 속 시원하게 해준다고 말하기도 하더라고요.
네. 네, 저도 많이 들었습니다. 비단 독도 문제뿐 아니라 과거 일제 만행과 관련해서도 북한은 거침없는 표현을 이어갑니다.
일본 특유의 파렴치성과 교활성을 낱낱이 고발하며.
피비린 과거를 한사코 부정하며 죄악에 죄악을 더 쌓는 섬나라 졸부들이다.
지난주 월요일, 그러니까 팔월 이십사일이 일제 침략군 수송선 우키시마마루 폭침 사건이 발생한 지 칠십오 년이 되는 날이었는데요. 북한은 이와 관련해서도 일본이 범죄를 은폐하고 있다, 진상을 밝혀 사죄하고 배상하라고 강력히 촉구했습니다.
그 진상을 은폐하면 할수록 그것은 오히려 저들의 추악성만 드러낼 뿐이며.
자, 우키시마마루 사건은 천구백사십오 년 강제 동원됐던 우리 노동자를 태우고 오던 배가 침몰해 오백여 명이 숨지고 수천 명이 실종된 사건인데요. 일본은 사고라고 주장하지만 우리는 일본이 저지른 고의 폭침으로 보고 있습니다. 당시 연합군 조사 보고서를 보면 이런 정황 더 뚜렷해집니다.
북한 매체에선 일본에 대해 왜놈들은 두 발 가진 야수다, 인민의 철천지 원수다, 살인기, 흡혈귀다 이런 표현들은 물론이고 미일 관계와 관련해서도 친미굴종에 찌든 가련한 주권국이라며 망조가 들었다, 상전의 결매인 속국이라는 말까지 서슴지 않고 있습니다.
다시 독도로 돌아와서요. 북한 역사학회는 독도에 대해서 우리 민족의 신성한 영토로 역대 일본 정부와 국제협약에 의해서 영유권이 확인된 우리 민족 고유의 영토다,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북한도 우리처럼 학생들 교과서에 독도가 우리 땅임을 명백히 서술하고 있는데 울릉도와 독도가 우리 땅임을 밝힌 안용복의 일화도 북한 교과서에 나온다고 합니다.
네.
독도를 소재로 한 영화도 있는데요.
예.
어찌 조상이 물려준 이 나라 강토에 흙 한 줌 돌 한 개라도 왜구에게 팔 수 있으며 빼앗길 수 있단 말이냐.
네, 고려시대가 배경이죠. 피 묻은 약패라는 제목의 이 영화. 왜구를 물리치고 독도를 지키는 모습을 그리면서 일본과 친일파의 모습을 비판하고 최근 자행되는 일본의 독도 도발도 함께 폭로하고 있습니다.
독도를 소재로 한 우표도 만들고 각종 학술회의도 하면서 북한은 연신 독도가 우리 민족의 영토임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틈만 나면 자기네 땅이라 우기는 일본의 도발에 남북이 공동으로 대응하면 더 효과적이겠다는 생각도 듭니다.
네, 그렇습니다. 다음 달 이십오일이 독도의 날이라고 합니다. 네, 코로나십구도 있고 또 상황이 상황인지라 독도에 직접 가보긴 힘들겠지만 이 영상물 다시 보면서 독도의 의미를 새기는 건 어떨까요? 김 팀장의 북한 확대경, 다음 시간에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